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에 호연지만 피카츄가 코드를 공개를 했는데요. X버튼 눌러서 메뉴로 가시고 이상한 소포를 누릅니다. 이완 소포를 받는다를 누르신 다음에 코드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볼트 태클 피카라고 적으시고 신오캡 피카츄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결정을 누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피카츄를 받을 수 있다 하고요. 레벨 25짜리 신호지만 피카츄고요. 특성은 정전기, 기술은 10만볼트 정광석화, 아이언테일, 일렉트릭 네트, 성격은 노력하는 성격이고 10월 9일날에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클래식 리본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기간은 11월 30일까지 넉넉한 시간이 있으니까 받으실 분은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히 가세요.